지금부터 헌법 제육십일 조, 국회법 제백이십칠 조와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 농림축산식품부와 소관 공공기관에 대한 이천이십오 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할 것을 선언합니다.
저는 우리 윤석열 정부에서 신이 내린 선물이라고 해야 된다고 자랑했던 가루쌀, 우리 농정과제로 뭐 정황근 장관이 우리 국회의원들이 꽤 우려를 많이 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신이 내린 선물이라고 여러 가지 주장을 하면서 극찬까지 했던 기억이 있는데, 저는 이게 농정의 우리 윤석열 정부의 현 모습이었다 이렇게 봅니다. 저는 대표적으로 농정 실패의 한 사례다. 가루쌀 정책 시행된 지 삼 년이 지났는데 제가 보니까 뭐 당초 계획에 제대로 이행되지도 않았고, 또 시행 결과에 대한 분석도 지금 현재 우리 농식품부는 하지 않고 있어요. 근본적인 설계 오류, 추진 과정상의 난맥상 이런 게 대표적으로 드러났다. 이천이십삼 년 칠십일억, 이십사 년 백육십팔억, 이십오 년 백구십삼억, 사백삼십이억을 넣었어요. 그런데 작년산 가루쌀 이만 톤 사용 내역을 보니까 가공용이 십 퍼센트인 이천이백십삼 톤, 무려 일만 팔천 톤은 재고로 쌓여 있습니다. 농식품부가 연말까지 가공용 가루쌀 오천 톤, 주정용 만 오천 톤 소진하겠다고 밝혔는데, 뭐 이, 이 내용을 그대로 한다 하더라도 가공용이 전체 생산량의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하고 나머지는 다 주정용이에요. 이걸 가지고 제대로 정책을 했다고 평가할 수 있겠어요? 우리 장관께서 보셔도 이거 대표적인 실패작이죠?
작년에 목표도 한번 수정하고 했습니다만 의원님 좀 근본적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.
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살펴보면 근본적으로 말하기가 좀 어렵겠지만 이거 대표적인 농정 실패예요.
예. <laughs> 네. 예.
이걸 가지고 양곡관리법 제정하겠다고 했더니 그거 반대 논리로 이게 급조해서 만든 정책이거든요, 이게. 저는 이런 내용들이 더 이상 우리 농식품부에서는 있었으면 안 된다. 동의합니까?
예, 의원님. 예, 좀 부족했습니다. 예.
저는 이런 부분들 반성하셔서 더 이상 이런 내용이 없도록 해주시기를 바라고요.
예. 예, 의원님.